안녕하세요. 아츠손입니다. 오늘은 루돌프와 흰 눈이 쌓인 나무를 접어볼게요. 나무를 접을 7.5cm 정사각형 종이 3장, 루돌프 얼굴을 접을 7.5cm 정사각형 색종이, 몸통을 접을 15cm 정사각형 색종이, 뿔을 접을 단면 색종이 준비해주세요. 색상은 상관없어요. 먼저 작은 색종이로 얼굴부터 접을게요. 갈색이 보이도록 세모 접어주세요. 펼치고 반대 방향으로도 세모 접어주세요. 뾰족한 부분이 아래를 향하게 종이를 돌려서 아래 종이 한 장만 윗선까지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이 윗선이 아래 접힌 선까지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 가운데 선 맞춰서 뒤로 넘겨 접어줄게요. 이 부분이 여기와 만날 수 있도록 종이 한 장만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아랫부분이 너무 뾰족하지 않게 조금만 뒤로 넘겨서 접어줄게요. 벌어지는 부분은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루돌프 얼굴 완성이에요. 같은 색의 큰 색종이로 몸통을 접을게요. 아래로 내려서 네모 접어주세요. 벌어지는 부분이 아래를 향해야 돼요. 그 다음 왼쪽으로 넘겨서 접어주고 종이 한 장만 들어서 아랫부분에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에 손을 넣어서 세모 모양이 될 수 있도록 펼쳐서 눌러주세요.
지금 삼각 주머니 접기를 하고 있어요. 뒤집어서 이 네모난 종이를 옆으로 눕혔다가 다시 세우고 펼쳐 눌러서 세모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모양 확인해주세요. 이 세모 모양을 약간 비틀어서 접어줄 거예요. 앞에 있는 종이 한 장만 아래로 내리고 오른쪽에 뾰족한 부분도 위로 올려서 가운데를 눌러주세요. 앞에 세모만 삐뚤게 접어줬죠. 그 다음 뒤집어서 아랫부분을 접어줄게요. 벌어지는 부분은 풀칠해서 몸통 완성했어요. 이제 루돌프 뿔을 접을게요. 하얀색만 사용하니까 단면 색종이 어느 색이든 상관없어요. 네모 접었다가 펼쳐주고 아랫부분은 가운데 선까지 올려서 접어주세요. 접힌 선을 따라서 가위로 오려서 긴 종이 두 개를 만들어주세요. 종이 하나를 하얀색이 보이게 길게 한 번 더 접어주고 벌어지는 부분이 오른쪽을 향하게 두고 위에 부분을 비스듬히 접어줄게요. 방향 확인하세요. 아랫부분도 위로 올려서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다시 펼쳐서 방금 접은 부분을 속 안으로 다시 접어주고 가운데 선 맞춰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위에 뾰족한 부분이 왼쪽으로 갔는지 확인하고 이 선을 3등분해서 접어줄 거예요. 먼저 아랫부분 3분의 1 위치에서 뒤로 넘겨서 비스듬히 접어주고 이 가운데를 맞춰서 비스듬히 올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두 번 꺾여 있는 뿔을 완성했어요. 하나 더 접어서 두 개 완성해주세요. 꺾이는 부분의 길이가 똑같을 수 있도록 방금 접은 종이랑 맞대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양쪽 대칭이 되는 뿔을 완성했어요. 이제 합체해 볼게요. 뿔에 꺾여 있는 부분은 풀칠해서 고정해주고 뿔 아랫부분에만 풀칠해서 머리 위에 붙여주세요. 얼굴 뒷면 아랫부분에만 풀칠해서 몸통과 연결하고 눈을 표현하고 코는 작은 폼포미로 입체적으로 붙여줬어요. 이렇게 완성해도 좋지만 자투리 색종이를 사용해서 꼬리를 둥글게 오려서 붙여줬어요. 루돌프 완성이에요. 이제 흰 눈이 쌓인 나무를 접어볼게요. 종이는 단면 색종이로 준비해주세요. 하얀색이 보이도록 세모 접어주고 다시 펼쳐서 아랫부분을 가운데 선까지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오른쪽도 가운데 선까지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똑같이 반복해주세요.
그 다음 왼쪽 부분을 오른쪽으로 넘겨서 반 접고 이 선과 이 선이 만날 수 있도록 종이 한 장만 비스듬히 접어줄게요. 같은 방법으로 여러 장 접어주세요. 종이 개수가 많을수록 키가 큰 나무를 표현할 수 있어요. 이제 갈색 색종이로 나무 기둥을 접어볼게요. 세모 접었다가 펼쳐주고 왼쪽이 뾰족해질 수 있도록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세요. 다시 한번 가운데 선 맞춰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이보다 나무 기둥을 더 얇게 하고 싶으면 한 번 더 진행해도 좋아요. 아랫부분은 올려서 나무 기둥 완성할게요. 벌어지는 부분은 풀칠해주세요. 뾰족한 부분에 풀칠해서 붙여줄게요. 나무의 키는 여러분들이 조절해보세요. 이렇게 흰 눈이 쌓인 나무 완성했어요. 나무를 여러 개 접고 흰 눈이 쌓인 집도 접어서 하나의 겨울 풍경처럼 표현했어요. 짜잔! 겨울 교실 꾸미기나 카드 꾸미기, 다양한 미술활동에 활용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